안녕하세요. 여러분께 신차 소식을 전해드리는 자동차 읽어주는 남자 이상입니다. 오늘은 국내 럭셔리 세단 시장에서 가장 큰 인기를 얻고 있는 두 모델을 끝장 비교하는 리뷰 전달드려볼까 하는데요. 공교롭게도 두 모델은 비슷한 시기에 신차를 출시하였습니다. 바로 메르세데스 벤츠 E클래스 풀체인지와 제네시스 G 팔십 페이스리프트인데요. 해외에서는 이 두 모델을 비교하는 경우가 드물지만 국내에서는 이 두 모델을 비교하시는 분들이 정말 많으신데요. 본격적으로 신형 E클래스와 신형 지팔십은 어떤 차이점을 가지고 있는지 저와 함께 살펴보시죠. 먼저 차에서 가장 중요한 powertrain부터 비교해 보겠습니다. 육 기통에 대한 니즈는 많지 않으니 주력 powertrain인 사 기통을 기준으로 말씀드릴 건데요. E클래스 풀체인지는 이번에 가솔린, 디젤 전 라인업 모두 아이에스지 방식의, 즉 모터를 통한 마일드 하이브리드 시스템을 기본 적용한 것이 특징입니다. G 팔십 페이스리프트는 powertrain에서의 변화는 없기 때문에 구형과 동일한 순수 가솔린 엔진만 제공하고 디젤과 전동화 powertrain은 제공하지 않습니다. 일단 엔진에서부터 커다란 차이가 발생하는 부분이고요. 배기량은 역시나 E클래스는 천구백구십구 씨씨, 지팔십은 이천사백구십칠 씨씨로 꽤 많이 차이가 납니다. 변속기는 E클래스는 구 단 자동 변속기, 지팔십은 팔 단 자동 변속기가 적용되며 출력은 이이백 아방가르드는 이백사 마력의 토크 삼십이 점 육, 이삼백 포매틱은 이백오십팔 마력의 토크 사십 점 팔을 발휘하며 G 팔십 이 점 오 터보는 삼백사 마력의 토크 사십삼 점 영을 발휘합니다. 여기서 어? 마일드 하이브리드가 적용된 E클래스의 출력이 더 낫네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실 것 같은데요. 배기량 차이가 있다 보니까 지팔십의 출력이 기본적으로 높게 되어 있습니다. 이어서 연비를 비교해보면 동등한 조건에서의 비교를 하기 위해 E클래스는 이삼백 포매틱 십구 인치 휠 기준으로 하였고 지팔십은 이 점 오 터보 사륜구동 십구 인치 휠에 빌트인 캠은 없는 상태를 기준으로 하였습니다. 공인연비 기준 이삼백은 도심 구 점 구, 고속 십사 점 육, 복합 십일 점 육으로 가솔린 치고 준수한 연비를 보여주고 있으며 지팔십은 도심 팔 점 삼, 고속 십이 점 영, 복합 구 점 육의 연비를 보여줍니다. G 팔십 이 점 오 터보의 경우 저도 육 개월간 실제로 소유하며 운행했었는데요. 도심에서 보통 육에서 칠 정도 나오기 때문에 공인연비보다는 좀 더 낮게 나오는 경향이 있습니다. 공인연비를 기준으로 비교해봤을 땐 확실히 E클래스의 연비 효율이 우세하죠. 그리고 E클래스와 지팔십은 앞서 살펴보셨듯 같은 사 기통이지만 천구백구십구 씨씨와 이천사백구십칠 씨씨로 배기량 차이가 존재하기 때문에 자동차세에서도 차이가 발생하는데요. E클래스는 일 년 기준 약 오십이만 원이고 G 팔십 이 점 오 터보는 일 년 기준 약 육십오만 원입니다. G 팔십 삼 점 오 터보는 일 년 기준 약 구십만 원이죠.
이렇듯 배기량 차이에 따라서 출력 차이도 존재하는 부분이고 자동차세에서도 차이가 드러나는 부분입니다. 그렇다면 복합 연비에 따른 유류비 차이는 얼마나 발생할까요? 전국 휘발유 평균 천오백육십이 원을 기준으로 주행거리별 유류비를 비교해봤습니다. 복합 연비 기준 이삼백은 십일 점 육, 지팔십 이 점 오 터보는 구 점 육으로 계산했고요. 일 년에 이만 킬로미터를 주행한다고 했을 때 이삼백은 약 이백칠십만 원, 지팔십 약 삼백이십육만 원으로 오십육만 원의 유류비 차이가 발생하며 일 년에 삼만 킬로미터를 주행한다고 했을 때 이삼백은 약 사백만 원, 지팔십은 약 사백팔십구만 원으로 팔십구만 원의 유류비 차이가 발생하죠. 그리고 앞서 보셨듯 배기량별 자동차세도 차이가 나기 때문에 일 년의 자동차세는 십삼만 원 정도 차이가 존재합니다. 그래서 결과적으로 봤을 때 차량 가격을 제외한 주행거리별 유지비 측면에서는 천구백구십구 씨씨를 사용하는 E클래스가 이천사백구십칠 씨씨를 사용하는 지팔십 대비 이점을 지니고 있습니다. 다음은 크기 비교인데요. 전장 전체 길이는 지팔십이 오 미터가 넘기 때문에 E클래스보다 오십 밀리미터가 더 길고 전폭도 지팔십이 사십오 밀리미터가 더 넓으며 전고는 E클래스보다 십 밀리미터가 더 낮습니다. 휠베이스는 역시나 지팔십이 오십 밀리미터가 더 길죠. 결과적으로 지팔십이 전고는 E클래스보다 낮으면서 전체 길이, 휠베이스, 전폭은 모두 더 큽니다. 차량 무게에서는 휠 사이즈와 엔진에 따라 상이하지만 전체적으로 보면 지팔십이 E클래스보다 적게는 칠십 킬로그램 가볍고요. 많게는 백오 킬로그램 더 무겁습니다. 하지만 뭐 같은 십구 인치 휠 기준으로 동등하게 조건을 설정해보면 무게는 거의 비슷하죠. 그렇다면 이번에 가장 중요한 가격 비교입니다. 마찬가지로 사 기통 엔진 기준이며 E클래스는 이백 아방가르드는 칠천삼백구십만 원, 이이공 디 포매틱 익스클루시브는 팔천이백구십만 원, 이삼백 포매틱 익스클루시브는 팔천구백구십만 원, 이삼백 포매틱 amg 라인은 구천삼백구십만 원입니다. 이삼백의 경우 구형 대비 오히려 가격이 더 낮아진 것이 놀라운 부분이고요. 지팔십의 시작 가격은 오천팔백구십만 원으로 구형 대비 삼백사십만 원 정도 상승했습니다. 그리고 지팔십의 옵션을 이삼백 포매틱 익스클루시브와 비슷한 구성으로 했을 때 차량 가격은 칠천육백사십오만 원이고 지팔십 풀옵션의 금액은 팔천오백오십사만 원입니다. 결과적으로 가격을 비교해보면 역시나 지팔십보단 E클래스가 높은 가격에 형성되어 있지만 풀 체인지와 페이스리프트인 부분과 전동화 powertrain의 유무 등, 그리고 제네시스는 할인이 없고 수입 차량은 할인이 적용된다는 부분을 비교해 봤을 땐 실구매자 입장에서 구매 가격 차이는 그렇게 크지 않다고 생각됩니다. 이번에는 외부 디자인을 함께 비교해 보겠습니다. 벤츠 E클래스는 총 세 가지 외부 디자인, 아방가르드와 익스클루시브, amg 라인을 제공하며 지팔십은 두 가지 외부 디자인, 기본형과 스포츠 패키지를 제공합니다.
먼저 아방가르드와 익스클루시브 G 팔십 기본 디자인을 비교해보면 사실 디자인만 놓고 봤을 땐 G 팔십에 손을 들어주는 소비자들이 더 많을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G 팔십의 전면부는 차분하면서도 정제되어 있고 우아한 고급 세단의 느낌이 나죠. 그릴에서는 벤틀리 느낌이 많이 나서 그런지 확실히 고급스러워 보이는 부분이고요. 신형 E클래스는 이번에 파격적인 시도를 많이 했습니다. 헤드라이트와 그릴을 전기차처럼 하나로 이어놨고 그릴 내부에 벤츠 로고를 수백 개 넣어놨으며 옵션으로는 발광 엘이디 라디에이터 그릴까지 넣을 수 있습니다. G 팔십보다 훨씬 더 화려한 외관을 보여주죠. 좀 더 상위 옵션인 스포츠 패키지와 amg 라인을 비교해도 전체적인 디자인 결은 비슷합니다. G 팔십은 스포츠 패키지임에도 그렇게 과감하게 존재감을 드러내지 않고 있고 E클래스는 아방가르드보다 훨씬 더 과격한 범퍼를 사용했죠. 그래서 전면부 디자인의 경우 제 개인적으로는 G 팔십 기본형 디자인과 E클래스는 익스클루시브 디자인이 가장 마음에 듭니다. 측면부는 E클래스의 경우 지금까지 쭉 이어져 왔던 두툼한 C필러 라인을 통해 E클래스의 아이덴티티를 이어오고 있는 부분이며 G 팔십은 조금 더 매끈한 C필러 라인을 통해 좀 더 스포티한 측면 실루엣을 만들어내었죠. 휠 디자인은 두 차량 모두 역동성을 가미한 파이브 스포크를 사용합니다. 이런 걸 보면 요즘 역동성을 강조한 휠이 유행인가 싶기도 하네요. 그리고 amg 라인과 스포츠 패키지의 휠을 비교해보면 마찬가지로 큰 틀은 둘 다 파이브 스포크 형태를 띠고 있으며 E클래스는 공력 휠 디자인을, G 팔십은 수십 개의 구멍이 뚫려있는 디자인을 갖고 있죠. 뭐 제 개인적으로는 amg 라인과 스포츠 패키지의 휠 둘 다 제 스타일은 아니에요. 이번엔 후면부 디자인을 함께 살펴보면 G 팔십은 제네시스의 아이덴티티인 two line 컨셉을 테일 램프에서도 살펴볼 수 있고 E클래스의 경우는 좌우가 쭉 이어진 형태를 띠고 있으며 벤츠 로고의 그래픽이 적용된 것이 풀 체인지 되면서 가장 큰 변화입니다. 전면부에서 느껴졌던 화려함이 후면부에서도 그대로 이어지는 부분이고 G 팔십의 하단 범퍼가 E클래스보다는 조금 더 입체감이 느껴집니다. 그리고 두 차량 모두 머플러, 즉 배기구는 노출하지 않았고 디자인적인 요소로만 남겨두었죠. 스포츠 패키지와 amg 라인으로 비교해보면 하단 범퍼와 배기구 부분에서의 차이가 좀 더 또렷해지는 부분인데요. G 팔십 스포츠 패키지가 amg 라인보다는 조금 더 역동적이고 과감하게 디자인되어 있다고 느껴집니다. 외부 디자인에 있어서는 G 팔십이 결코 E클래스에 밀리지 않는다라는 생각이 들고 저 또한 G 팔십 디자인에 매료되어서 이전 모델을 구매했었는데요. 그만큼 G 팔십이 가진 디자인적 매력은 실구매로 이어질 정도로 메리트가 큰 특징이라고 생각합니다. 이번엔 인테리어를 함께 살펴볼 텐데요. G 팔십도 페이스리프트이지만 풀 체인지 수준으로 스티어링 휠 디자인과 디스플레이를 변경하였는데 신형 E클래스가 워낙 혁신적으로 변화를 이뤄내서 그런지 함께 놓고 비교해보면 E클래스의 인테리어가 좀 더 눈에 들어오는 부분이에요. 인테리어에서 큰 차이점 몇 가지를 언급해보면 일단 G 팔십은 일체형 디스플레이를 사용하지만 E클래스는 구형에서는 일체형을 썼었죠. 하지만 풀 체인지 되면서는 분할 디스플레이를 사용한 슈퍼 스크린을 적용하여 조수석에서도 디스플레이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G 팔십은 다이얼식 기어를 사용하고요. E클래스는 칼럼식 기어를 사용하고 있어서 센터 콘솔 부분이 훨씬 더 깔끔하고 더 넓은 수납 공간을 제공하는 것이 E클래스의 특징입니다. 센터 fascia를 살펴보면 G 팔십은 아날로그 버튼과 터치 패널이 공존하고요. E클래스는 소수의 몇 가지 필수 버튼을 제외하고는 모두 터치 스크린 내부로 기능을 이동하였습니다. 앞서 살펴보셨듯 G 팔십 스포츠 패키지와 E클래스 amg 라인은 외관 디자인도 달랐지만 실내에서는 스티어링 휠 디자인에 있어서도 차별화를 두고 있죠. 두 차량 모두 D컷 스티어링 휠을 기본으로 하고 있으며 쓰리 스포크 타입입니다. 차이점은 G 팔십은 투톤 컬러가 적용되며 E클래스는 세 시와 아홉 시 방향, 즉 손으로 자주 잡는 부분은 타공 가죽으로 되어 있죠. 스티어링 휠 디자인의 경우 두 차량 모두 만족스러운 편입니다. 실제 주행했을 때 핸들링은 어떨지 너무나 궁금해지는 멋진 스티어링 휠이네요. 그래서 오늘은 국내 럭셔리 세단 시장에서 새롭게 출시한 두 대의 차량 벤츠 E클래스 풀체인지와 제네시스 G 팔십 페이스리프트를 비교해봤는데요. 두 차량에 대한 개인적으로 생각하는 강점과 약점을 정리해본다면 E클래스 풀체인지는 동급 최고의 화려한 인테리어와 전동화 powertrain의 기본화, 그리고 국내에서 메르세데스 벤츠를 구매했을 때 얻을 수 있는 가치가 강점이라면 G 팔십 페이스리프트는 우아하면서 고급스러운 익스테리어와 소비자 니즈에 맞게끔 선택이 가능한 수많은 옵션들, 그리고 후륜구동이지만 넓은 실내 공간이 강점이라고 생각됩니다. 반대로 E클래스의 약점은 호불호 갈릴 수 있는 외관 디자인은 보수적인 성향이 강했던 기존 벤츠 오너들에게는 약간은 당황스러운 요소로 자리 잡을 수 있을 것 같기도 합니다. G 팔십의 약점은 전동화 powertrain의 부재, 즉 마일드 하이브리드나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없이 이천이십사 년에 내놓은 완전한 신차임에도 전혀 powertrain의 개선이 없다는 점이고, 그에 따른 낮은 연비 효율이 큰 약점이라 생각됩니다. 그래서 두 차량을 고민하시는 분들께서는 이러한 이 차량들의 특성과 강점, 약점들을 잘 파악하신 후에 나에게 더 적합한 차량은 무엇인지, 내가 차량을 구매할 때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부분이 어떤 부분인지를 고려하신 후에 차량을 구매하신다면 더욱더 만족스러운 선택을 하실 수 있을 겁니다. 오늘 저의 리뷰는 여기까지고요. 앞서 신형 E클래스에 대한 상세 스펙 리뷰도 올려놓았으니 아직 못 보신 분들은 참고 부탁드리고요. 다음 리뷰로는 E클래스와 오 시리즈의 끝장 비교 리뷰도 준비되어 있으니까요. 아직 자동차 읽어주는 남자 구독 안 하신 분들께서는 구독과 좋아요 한 번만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자동차 읽어주는 남자 이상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